중소벤처기업부가 게임 스타트업 육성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메이저 게임사, 스타트업, 벤처투자사와 함께 머리를 모았습니다. 서청석 기자입니다.
중소벤처기업부는 오늘 강남 팁스타운에서 넷마블과 엔씨소프트 등 메이저 게임 네 개사와 스타트업 다섯 개사, 벤처투자사 세 개사 등과 함께 게임 분야 스타트업 육성 방안에 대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
굉장히 반갑게
박영선 장관은 이 자리에서 게임 분야 스타트업 지원 강화를 위해 게임 분야 스타트업 전용 펀드를 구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저희가 이 일조 원 규모의 펀드를, 어, 펀드를 만드는데 통으로 가지를 않고 게임 전용 펀드, 뭐 바이오 전용 펀드 이런 식으로 이걸 좀 분리를 하기로 했어요. 어, 오늘 이 간담회가 그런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를 만드는 하나의 첫 번째 첫 발을 내딛는, 어, 간담회다. 이렇게.
정부에서 비대면 분야 일조 원 펀드 조성 계획을 발표했는데 펀드를 쪼개 게임 스타트업만을 위한 전용 펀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. 넷마블과 크래프톤은 간담회 자리에서 펀드 조성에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. 펀드 조성은 넷마블, 크래프톤 등 민간 게임사가 참여해 정부와 육 대 사 비율로 출자한다는 계획입니다. 간담회에 참여한 스타트업 대표 업체들은 프로젝트 실패 시 완충할 수 있는 제도 마련, 메이저 기업과의 연계 창구 마련, 중국 진출 지원 등을 통해 더 적극적으로 게임을 개발할 수 있는 환경과 제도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박영선 장관은 게임업계 관계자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정책을 수립하겠다고 밝힌 뒤 게임 산업 투자 관련해 지난 삼 년간 이백십 개사에서 삼천팔백칠십이억 원이 투입됐다며 앞으로 단기적인 지원보다는 장기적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생각을 하거든요.
이와 함께 이승원 넷마블 대표는 정부에서 펀드나 생태계 조성을 위한 정책을 만들어주면 메이저 회사와 게임 스타트업이 손잡고 협업할 수 있는 접점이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.
회사는 많이
서울경제TV 서청석입니다.